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사도행전 23장 4절에서 6절의 말씀으로 공회 앞에서 증거함 두 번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곁에 선 사람들이 말하되 하나님의 대제사장을 네가 욕하느냐? 바울이 이르되 형제들아, 나는 그가 대제사장인 줄 알지 못하였노라. 기록하였으되 너희 백성의 관리를 비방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더라. 바울이 그중 일부는 사두개인이요 다른 일부는 바리새인인 줄 알고 공회에서 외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노라. 바울의 곁에 선 사람들이 말합니다. 하나님의 대제사장을 네가 욕하느냐 하고 바울을 책망합니다. 이에 대해 바울은 나는 그가 대제사장인 줄 알지 못하였노라 하고 정중하게 사과합니다. 바울은 자신이 박해를 당했음에도 영혼에 대한 애정은 잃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너희 백성의 관리를 비방하지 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출애굽기 22장 28절에 보면 너는 재판장을 모독하지 말며 백성의 지도자를 저주하지 말지니라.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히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이 그중 일부는 사두개인이었습니다. 그는 산헤드린 공회원이었습니다. 즉 백성의 지도자였습니다. 다른 일부는 바리새인이었습니다. 그는 율법학자였습니다. 그는 공회에서 외쳐 이릅니다. 그것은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바리새인은 구별된 자라는 뜻입니다. 그들은 부활을 믿은 자들이었습니다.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노라고 말합니다. 그는 자신이 신문을 받는 이유에 대해 말하는 것입니다. 그의 이 말은 바리새인들에게 자신은 아무런 이유 없이 박해를 받는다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가 이렇게 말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한 목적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결박된 이유가 예수를 전하기 위해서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자신에게 다가오는 박해를 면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또 그 박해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는데 자신의 삶을 온전히 헌신한 것입니다. 그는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한 것입니다. 사도행전 23장 11절 상반절에 보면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바울의 증언은 오직 예수만을 전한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바울의 고백을 받으셨습니다. 그는 죽은 자의 부활을 전하는 것을 사명으로 생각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죽은 자의 부활은 반드시 있습니다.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심으로 믿는 자들의 구주가 되셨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전하기 위해 존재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 사는 성도들은 이러한 사명을 가지고 주 예수를 전해야 합니다. 오직 예수로 충만한 자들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주 예수께서는 그를 증거하는 자들에게 참 생명과 평안을 주실 것입니다. 그 예수를 증거함을 계속할 수 있도록 강하고 담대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고난을 받더라도 주 예수를 증거함을 끝까지 감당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